의기라는 그릇은 텅 비우면은 옆으로 비스듬히 기우고 적당히 차면 똑바로 서고 가득 차면 뒤집힌다. 적은 통은 텅 비어 있으면 온전하지만 가득 차 있으면 부서진다. 이것을 거울 삼아 군자는 차라리 없는 것을 택할지언정 있으려 하지 않고 약간 모자랄 때 가득 차는 것을 삼가한다. 의기 이만복 아의 그릇기 써이 가득 찰만 뒤집힐 복. 의기는 가득 차면 뒤집힌다. 박만 이공전 두드릴 박 찰만 써이 빌 공 온전할 전. 저금통은 비어 있어야 온전한다. 고군자 까닫고 임금은 아들자. 따라서 깨달은 사람은 영거무 편안할 영 머무를 거 없을 무 차라리 없음에 있을경정 불거유 아닐불 머물 거 있을 유 있음에 처하지 않고 영처결 차라리 영 살처 모자랄, 모자랄 결 또는 잊을 결 약간 잊은 곳에 있을경정 불거완 안, 아닐불 아 불처완 아닐불 살처 온전한 완 온전한 곳에 이르려 하지 않는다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육십삼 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. 설명을 좀 말씀드리면은 의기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우리 사람의 욕심과 똑같습니다. 예를 들면 술을 즐기는 사람이 술을 전혀 안 할 때는 의기소침해가지고 비스듬히 누워있다가 친구를 만나게 되면 벌떡 일어나서 술을 마시죠. 술을 적당히 마시면 힘이 나는데 그냥 또 한 두 잔만 먹고 끝나면 되는데 한 잔 더 해, 한 잔 더 해 가득 차고 지금 넘어지게 되죠. 그러니까 가득 차면 넘어지게 되는 거죠. 술뿐 아니라 모든 우리 인간의 욕심이 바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더 근사한 예를 들면 자동차 타이어에 바람을 넣는데 자동차의 타이어에 바람이 없으면 일단 쪼그라들겠죠. 그리고 바람을 이제 넣게 되면 팽팽 해갖고 통통 해가지고 이제 자동차가 잘 달리는데 너무 바람을 많이 넣게 되면 펑 터지게 되죠. 그러니까 지금 채근담 육십삼 장의 내용은 바로 가득 차게 되면은 뒤집힌다는 것이 주제였습니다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육십삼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